안녕하세요. 지식라인입니다. 여러분들은 천국 가기 위해서 기도도 열심히 하시고요. 그리고 천국 가기 위해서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선행도 많이 하세요. 근데 여러분들이 천국 가서 <laughs> 과연 무엇을 할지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세요. 예를 들면 우리가 미국이나 그런데 이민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렸을 때부터 미국으로 이민 가는 거나 유학 가고 싶어하는 그런 소원이 있는 사람들이 그것만 소원 놓고 하지 않잖아요. 가서 무엇을 해야 되고 할 건지 언어도 공부해 놓고 미국이란 나라는 어떻게 사는지 정보도 알고 문화도 알고 그리고 어디서 거주할 건지 여러 가지 막 이렇게 제반사항을 다 조사하고 거기에 맞게 막 준비를 하는데요. 이상하게 천국 간다는 사람들이 천국에 가서 무엇을 하고 천국에 대한 거를 조사를 안 해요. 신기하죠. <laughs> 자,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가보지 않은 이상은 잘 모르잖아요. 그렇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서부터 그 천국 간 거가 저도 소원이었어요. 그래갖고 <laughs> 죽었다가 살아오신 분들 있잖아요. 천국을 보시고 오신 분들, 그런 분들, 이렇게 신앙강진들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다 종합해보고 하면 보면은 이 지금 사는 세상이나 천국이나 뭐 이렇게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뭐 옛날 같은 경우는 죽었다 살아오신 분들이 보면은 그런 얘기를 하셨대요. 천국에 가면 큰 기와집이, 내가 살 기와집이 마련돼 있고 또 뭐 초가집, 좋은 초가집이 있더라. 그리고 서양에서 만약에 죽었다 살아오신 분들 간증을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거기 가면은 큰 궁궐이 있더라. 황금으로 치장된 궁궐이 있고 길도 황금으로 돼 있고 막 그런 얘기가 있어요. 어라? 그러면은 천국이나 이승이나 거의 비슷하네? 그럼 뭐가 차이가 있을까? 저는 그래갖고 이런 생각을 했어요. 천국에 가게 될 경우 우리가 죽어서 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몸이 사라지면은 먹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식욕이나 그런 거 없어지고 인간의 몸이 없어지니까 뭐 종족 번식 같은 거 안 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성욕 사라지고 그 다음에 옷이나 그런 거 입을 필요 없고 육신이 없으니까 뭐 아무 데서나 뭐 이렇게 있어도 상관없잖아요. 그러니까 물질에 대한 욕구가 없을 거고요. 남하고 싸울 필요도 없잖아요. 먹지 않아도 되고 뭐하고 뭐 그냥 편하게 있어도 상관없잖아요. 존재는 유지되니까. 근데 이게 하나 있더라고요. 이런 거 다 없이 살면 되는데 한 가지 우리 영혼은 거의 가잖아요. 혼은 가잖아요. 그러면 우리 성향이나 성격이나 그런 것도 같이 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영혼이 바로 여러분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의 성격, 만약에 성격이 더러운 사람이 죽어서 영혼이 되면 성격이 좋아지나요? 물론 뭐 환경적으로 만들어졌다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남하고 잘 어우러지지 못했던 분들이, 매일같이 남 뒤에서 욕했던 분들이 천국 가면 그럴 일이 없을까요? 뭔가 만족할 줄 아는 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그러면은 천국에 가려면은 여러분들이 뭘 준비해야 될까요? 물질적인 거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여러분 성격을 먼저 고치셔야 돼요. 성격을 좋은 성격 만들어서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제 생각이에요. 그냥 가장 합리적인 생각이고 맞을 것 같아요. 자, 천국에 죽어서 갔더니 먼저 돌아가신 부모님도 만나고 다 만나고 왔어요. 갔더니 먼저 돌아가신 착한 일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내가 성격이 더러운 사람이에요. 근데 믿음이 좋아서 구원받아서 갔어요. 나한테는 주변에 착한 분들이 있고 좋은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분들한테 여러분은 뭡니까? 여러분은 가면 천국이지만 이분들은 여러분이 들어오자마자 거기가 지옥이 돼버려요. 우리가 회사 생활할 때 신입사원 하나 잘못 들어오면 회사 분위기 아주 다 망가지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거기 성격 안 고치고 들어가시면은 여러분은 즐거울지 모르지만 거기 분위기 다 망가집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천국에 넣어줄까요? 하나님이 거기서 웃고 떠들고 즐겁게 살고 행복하게 살게끔 될 수 있는 성격을 가진 사람, 성질더럽지 않고 화평한 사람, 그런 사람들 거기다 갖다 놓으신단 말이에요. 불만한 적 없고. 그럼 여러분들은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내 마음 다스리는 법이랑 착하게 사는 법, 솔선수범해야 되는 거. 천국에 가면은 그냥 멍하니 있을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자, 여러분, 천국에 가면은 계층이 있어요. 처음 들어보시나요? 하나님이 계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 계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천사들이 있어요. 여러분 어딘가요? 맨 밑바닥 하층민이에요. 그냥 인간 나부랭이에요. 그럼 여러분은 <laughs> 순종하는 법도 여기서 이 땅에서 순종자라고 하는 법도 배워야 돼요. 거기 가서 보세요. 하나님 계시고 예수님 있고 천사 있어. 그 밑에 그 다음에 인간들이요. 천사들이 여러분을 서빙하러 있는 거 아니겠죠? 항시 천사들은 개념적으로 위에 있었잖아요. 제 치닥거리 하기 위해서 천사들이 존재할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내가 착한 일하고 좋은 일하고 갔다면은. 그러나 합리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천사들이 뭔 죄가 있어요? 천사들은 그러면 천사들의 인생은 무한대로 살아야 되고 영생 살아야 되는데 천사들의 존재는 여러분 치닥거리 하는 존재로 살고 싶겠어요? 다 똑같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일을 여러분이 잘 알아서 하시고, 그리고 솔선수범하고 남 도울 줄 알고 남하고 협력하는 법을 아셔야 되고요. 성격 고집 부리지 마시고요.
고집 센 사람 천국 갈 수 있을까요? 거기 가서 고집 부리면은 본인이야 고집 부리면 주변에 착한 사람들만 있으니까 다 받아주겠죠? 근데 그 착한 사람들은 여러분 고집 받아주는 거로 하고 있다면은 거기 그날서부터 그분들한테 지옥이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거기 착한 사람들한테 갖다 놓을까요? 아니잖아요. 아, 이 얘기 해야겠다. 교회도 착실히 나오시고 기도도 잘하시고 신앙생활도 잘하시고 봉사활동도 잘하시는데 성격이 들어오신 권사님들 많이 보시죠? 같이 생활한다면은 조금 생활할 때 조금 약간 좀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천국 가면 어떻게 될까요? 주변에 다 착한 분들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이 하나님이랑 이 물 흐려놓을 사람 안 들여보내요. 진짜 착하고, 착하다는 표현이 뭔지 모르겠지만 좀 남한테 피해를 줄 생각 안 하고 남한테 도움이 주는 사람을 천국으로 이렇게 많이 불러들일 것 같아요. 천국에 가면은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던데 천년이 하루 같은 곳이에요. 너무 즐겁고 좋아서요. 근데 그 하루도 무한이에요. 영원해요. 그러면은 천년 만년이면 열흘이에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가 그 겨우 몇 년 살다 가는데도 지겨웠잖아요. 여러분 천국에 가면은 무한히 살아야 돼요. 여기서 조금 사는데도 지겨웠는데 거기 가서는 영원히 살아야 돼요. 여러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성격부터 바꾸고 재밌게 사는 법을 배워야 돼요. 오지랖도 넓어져야 되고요. 천국에 가기 전에 준비돼야 할 거가 저는 바로 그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의 성격, 그리고 고집을 일단 버려야 된다는 거. 그리고 천국에 가서 살려면은 남하고 잘 어우러져야 된다. 천국에 먼저 계신 분들, 내 고집보다는 남의 말을 많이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 그리고 하나님 있고 천사 있고 그 밑에 아래 것들이에요. 순종도 잘해야 하고요. 규율 어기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많죠. 좀 규율을 어기면 그게 마치 영웅신이고 나는 특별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아니에요. 천국 가면 그냥 추방돼요. 그렇기 때문에 규율 잘 지키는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천국에 갔어요. 하나님, 천사, 그리고 여러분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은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여러분도 천사로 만들어줬어요. 그렇다면은 이승에서 여러분 직장 다닐 때 생각해 보세요. 하루 이틀은 즐겁죠? 천사가 하는 일 평생 해야 돼. 평생. 그냥 죽지도 못해. 그냥 무한대요. 영원히 그냥 천사 그걸 해야 돼. 생각해 보세요. <laughs> 그렇다면은 자기 일에 만족하는 법도 배워야 되고, 내가 하는 일에 가치 부여도 하고 동기부여도 하고, 그리고 소명, 내가 하는 일에 소명을 갖는 그런 마음도 갖고, 하루하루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출근할 때 기쁜 마음으로 하는 반복도 여러 번 배워야 돼요. 나 있는 곳에서 충성하는 법도 배워야 되고요. 천국에 가서 천사가 됐어요. 천사 업무 주어집니다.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이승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악마랑도 잘못하면 싸워야 돼요. 사탄하고도 하고. 인간들 보호해야 돼요. 아이고 지겨워. 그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면은. <laughs> 여러분, 나 있는 것에 만족하는 법도 먼저 준비를 해요. 물질적인 건 준비할 게 없더라고요. 생각해 보니까 어떠한 기술이나 그런 거 준비할 것도 없더라고요. 육신이 사라지니까 거기 가면은 뭐 천국 가면은 준비되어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단지 내가 갈 때에 나라는 영혼이 갖고 있는 어떠한 성향이나 고집, 그리고 생각하는 방식 있잖아요. 그거를 천국에 맞게 이렇게 좀 변화시켜가는, 이렇게 지금서 더 앞으로 몇 년 안 남았잖아요. 사실 날이 50년 이내로 있으신 분들, 내일 교통사고 나서 죽을 수도 있는 사람들이 있고, 사람이 언제 죽을 줄 모르잖아요. 근데 천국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를 미리 준비하시고 천국에 갔을 때 당황하지 않게, 미국에 갔는데 미국 문화에 익숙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당황스럽죠? 영어라도 좀 배워가잖아요. 근데 천국은 그 언어가 뭐 따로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냥 그 나라에서 온 애들 모아놓는 것처럼 언어 소통은 그렇게 문제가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렇게 죽었다 살아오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요. 그러니까 언어에 대한 거는 고민 안 하셔도 되고요. 단지 여러분들 고집이나 그런 거 있으신 분들, 남의 일에 관심 없으신 분들, 이제는 남의 일에 관심 가지시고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한테 도와주시고요. 내가 알고 있는 건 남한테 나눠줄 수 있는 거 꼭 해야 돼요. 누가 물어보는데 그것도 몰라 하시는 분들 많아요. 천국 가면은 주변 사람들 지옥됩니다. 그 때문에 안 들어가요. 여러분들이 천국에 가셨을 때 주변 내 착하신 분들도 보다 더 배가 된 천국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넣어주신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하다 천사가 됐어요. 직업 소명설이 있듯이 여러분들은 천사로서 일하는 거에 자부심을 갖고 매일같이 하나님이 내리신 명령이나 아니면은 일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하시고 하루하루 즐거운 마음으로 하실 수 있게끔, 이승에서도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어떤 일을 하실 때 자부심을 갖고, 그리고 아침이면은 아이고 지겨워 또 회사 가야 되나가 아니라 오늘 또 회사 가서 빨리 무슨 일하고 이거 잘 일 처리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미리 준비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잘 트레이닝 돼 있으면요, 천국 가면 더 편해요. 천사 되면은 솔직히 천국인데 여기보다 더 어렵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좀 이렇게 잘 트레인 하셨고 준비하셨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음가짐을요. 자, 다음에 이제 죽지 않고 휴거가 됐어요. 공중 들림을 받았어요. 물론 이제 공중 들림 받을 때 우리가 대기권 벗어나면은 위에 올라가면 죽어요. 산소 없어서. 그때 뭐 우주복을 입히거나 하거나 아니면 내려와서 우리를 싣고 가시겠지만 해탄에 우리를 이렇게 뭘로 이렇게 구원을 해주셨다. 그렇다면은 어떤 사람을 과연 하나님 나라 새 땅과 새 하늘로 옮겨 놓을 건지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저는 한 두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해요. 하나는 얘네들 보니까 참 열심히들 연구하고 해갖고 요 정도까지 문명을 만들어 놨는데 저희 가서 새로 시작해라가 아니라 아, 니들 그렇게 고생했는데 너무 아까우니까 요거 그대로 옮겨주지 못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거를 다시 만들 수 있는 지식을 가진 사람들은 옮겨놔줄게 하는 식이 될 것 같아요. 엔지니어도 전문 지식 가진 사람들, 그리고 어떤 스킬을 갖고 있는 사람들, 이런 전문적인 사람을 일단 고를 거고요. 그 중에서 소수 정예로 가잖아요. 거기서 싸움박질하면 안 되잖아요. 싸움박질하는 성향 가진 놈들은 좀 추려낼 거고요. 남한테 해코지하는 놈 추려낼 거고. 왜냐면 거기 가서 싸워갖고 다치거나 하면 곤란하잖아요. 소수 정예로 갔는데. 그 때문에 거기서도 협력할 줄 아는 놈, 남한테 해코지하지 않는 놈, 그리고 남 도울 줄 아는 사람, 그리고 폭력적이지 않은 사람, 그리고 착한 사람. 이런 사람 중에 엔지니어 출신, 학자 출신, 의사, 뭐 종교인도 있겠고요. 목사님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사람들한테 가르칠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예배를 이끌어갈 수 있는 분들을 아마 이렇게 추리실 거예요. 그리고 뭐 농사도 잘 짓는 사람들, 그런 사람을 이렇게 추려서 거기다 갖다 놓을 거예요. 아마 문명을 이식한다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휴거가 되려면은 일단 뭐 신앙심은 좋아야겠죠. 신앙심, 그리고 착해야 돼요. 남한테 해코지 하는 거 안 해야 되고요. 싸움박질 잘 안 하는 사람이 되고요. 어우러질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고요. 하나님이 이 문명을 단절시키지 않고 지구가 멸망할 때 새 땅과 새 하늘로 옮겨놓는다면 아마 그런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을 옮겨놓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번식력도 좋은 사람도 같이 들어가겠죠. 왜냐하면 인류가 빨리 또 분포해야 되니까요. 근데 이제 이거 참 고민해 볼 문제예요. 만약에 하나님이 인류가 이 과학 문명이 너무 발전해갖고 신에 대한 도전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을 가지셔갖고 옛날에 그 바벨탑 사건처럼 어느 다시 문명을 좀 제로 세팅하고 싶어요. 그냥 이렇게 원시 시대에서부터 다시 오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어떤 사람을 휴거한대죠. 들림받게 하고 새 땅과 새 하늘에다 이렇게 갖다 놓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저도 안 됩니다. 이거 지금 동영상 보시는 분들 100% 휴거 안 됩니다. 들림 안 됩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되냐고요? 아마존에 있는 원주민들 있죠? 아프리카 원주민들. 문명화돼 있지 않고 지금도 사냥하고 팬티 하나 걸치고 다니시는 분들. 그 사람들 이렇게 떠다가 거기다 갖다 놔도 잘 살아요. 왜냐면 이미 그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 문명에서 신발 안 신으면 걸으면 발 다 까지는 애들 데려다 놓지 않는단 말이에요. 이미 그런 어떤 환경, 자연 환경에서 잘 살고 있는 아프리카 원주민을 갖다 놓으면은 새 땅과 새하늘에서 문명이 굉장히 천천히 또 한 몇천 년 흘리고 흘러야만 요 정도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과연 누구를 갖다 놓겠어요? 여러분이요? 웃기지 마세요. 제가 하나님이라도 아프리카 원주민 갖다 놓습니다. 인간이잖아요. 그분들도 인간의 씨앗이잖아요. 단지 지식이나 교육이나 지금 문명이 안 된 거지 태어난 아기들은 똑같아요. 아프리카 원주민한테 태어난 아기나 지금 산부인과에서 그 인큐베이터에 들어있는 아이나 이게 교육이 받아지기 전까지는 똑같은 인간이에요. 여러분 뭐 원시 그 짐승 같은 인간이에요. 단지 문명화가 안 되고 교육이 안 들어있기 때문이지. 아프리카 원주민 아기 데려다가 여기서 문명에서 키워보세요. 여러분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자녀하고 똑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같은 인간이에요. 그 사람들 이렇게 퍼다가 새하늘과 새 땅에다 갖다 놓으면은 새로 교육시킬 것도 없어요. 알아서 잘 살아요. 채집도 잘하고 사냥도 잘하고. 여러분 휴거 안 돼요. <laughs> 아, 이거 슬프네요. 저도 휴거 안 돼요. 그렇게 되면은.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은 휴거가 되거나 아니면 천국에 갈 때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 여러분도 이제 고민 좀 해보시고요. 좀 댓글 좀 한번 달아놔 보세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종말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할게요. 666. 제가 그거 어렸을 때도 아주 지겹게 저 책 사서도 어렸을 때도 보고요. 했는데 아직 종말 안 했어요. 옛날에 종말론 떠들시고 다니던 분들 다 돌아가셨어요. <laughs> 마치 자기 세대에 종말 온다고 했는데 그 다음 시간에 666 얘기에서 또 종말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십니다. 여러분 의견 있으신 분들 꼭 댓글 좀 남겨주세요. 이거 참 굉장히 평생 고민하고 있는 문제예요. 저도. 이거 그냥 웃으면서 했지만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아, 진짜 저 천국 못 갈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